폰, 컴퓨터 마크 설치 방법. 구글 들어가주세요. 마인크래프트 공식 사이트 검색해주세요. 2배속. 이거 눌러주세요. 스크롤해서 요거 눌러주세요. 밑으로 내리면 지금 구매하기 있는데 이거 하면 됩니다. 로그인 하는 방법은 이거 3개 버튼 눌러주세요. 계정 누르고 로그인 누르면 됩니다. 계정이 없으면 회원 가입하면 됩니다. 모바일은 구글 플레이 애플 스토어를 들어가주세요. 들어가서 똑같이 마크라고 써주세요. 이겁니다. 이제 끝입니다.